바로 김정남이가 죽을 때 저때 바로 근접 기둥에 북한 요원이 4명 있습니다.
아, 그래요?
4명에서 김정남이가 끝까지 죽느냐 안 죽느냐를 확인하는데 지켜봤는데,
지켜보는. 일단 이 사건이요. 지금 김정남 살해 사건이 태 의원님이 한국에 오신 이후에 벌어진 거죠?
예, 그렇습니다. 제가 이제 저녁에 집에서 식사하려고 하는데 갑자기 국정원에서 전화가 옵니다.
예.
급한 일이 생겨서 좀 빨리 좀 나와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국정원에 가니까 책상 위에다가 사진 4개를 펴놓습니다. 여기서 알만한 사람을 하나 짚어주세요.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사진 4개를 보는데 그중 한 사진이 북한 외무성에서 저하고 가깝게 지내던 북한 베트남어 통역 사진이 거기에 있는 겁니다.
오.
그래서 아, 이 친구는 내가 아는 친구인데요.
예.
그러니까 누구세요? 라고 물어보는 거에서 북한 외무성 베트남어 통역입니다. 그러니까 분명하세요? 분명합니다. 그러니까 그런데 왜 이 사진을 보여주죠? 하니까 이제 그 다음에 아직 언론에 지금 저 장면이 공개되지 않았는데 저 장면 사진들을 이제 쭉 보여주면서 사진이 잘 안 됐는데 이 김정남이 맞다고 보십니까?
네.
그래서 저거만 보고는 제가 김정남인지는 몰라요. 그런데 왜 김정남과 이 베트남어 통역이 연결되어 있느냐?
네.
하니까 그 다음 사진에 나오는데 이 장면에서는 안 보이지만은 바로 김정남이가 죽을 때 저때 바로 근접 기둥에 북한 요원이 4명 있습니다.
아, 그래요?
4명에서 김정남이가 끝까지 죽느냐 안 죽느냐를 확인하는데 지켜봤는데 그 지켜본 사람들의 CCTV를 클로즈업해서 가져온 사진 중에 한 명이 바로 북한 외무성 베트남어 통역입니다.
지켜보는. 와.
그래서 제가 틀림없이 통역입니다.
그래요?
잡았습니까? 그러니까 아불싸 놓쳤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비행장에 있었는데 왜 놓쳤죠? 하니까 죽는 거 확인하는 순간에 그 다음 비행기로 한 사람은 호주 쪽으로 해서 뛰고 한 사람은 두바이로 해서 4명이 서로 다른 비행기로 다 타고 다 타고 떠난 뒤끝에야 김정남이가 이제 죽고 그다음에 죽은 다음에야 저기 김정남이 확인되고 그다음에 언론에 이제 공개되는데 결국 이제 저기서 나온 이 독극물을 바르는 저 여성들 뒤에서 직접 조종했던 북한 요원 4명은 다 비행기를 타고 말레이시아에 떠난 뒤끝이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우리 정보 당국이 이미 북한의 외무성 요원들이 당시 현장에 있었던 거를 파악하고 있었고 그 신원 대조를 하기 위해서 태공사님한테
그러니까 아마 저 사진은 이미 파악한 게 아니라 사건이 벌어진 다음 말레이시아 당국과 이제 그 정보기관이 이 사건을 오픈하기 전에 아마 이게 진짜 김정남일지 그리고 그 주위에서 죽는 순간까지 지켜본 저 4명이 북한 사람이 맞는지 확인을 아마 우리 국정원에 부탁한 것 같고 제가 그때 그중 다 3명은 모를 사람들이에요.
그렇군요. 그렇군요. 예.
한 명은 베트남어 통역입니다. 북한에서 이제 북한 뭐 말레이시아 대사관도 그 사람을 잘 알아요. 그리고 베트남 대사관도 잘 아는 그런 제 친구인데 바로 거기에 동원됐더라고. 아, 정말 아쉽죠. 이젠 해외에 다시는 못 나오게 된 그런 운명에 처했는데.
이제 8년의 시간이 흘렀어요. 8년의 시간이 흘러서 이제 우리 당국도 사실상 이제 김정남 살해의 배후에는 김정은이 있다라는 거를 이제 인지하고 있는데, 그래서 오늘 몰랐던 이야기도는요. 최근에 김정남의 육성 인터뷰가 새롭게 공개됐습니다. 그 이야기를 중심으로 한번 풀어볼 텐데 첫 번째 키워드 살펴보도록 하죠. 이런 키워드가 있어요. 혹시 김정남 씨입니까? 이용주 평론가, 이거 누가 한 얘기죠?
이 이야기는요, 도쿄신문의 고미요지 기자가 2004년에 베이징 국제공항에서 김정남을 우연히 이제 발견을 한 거예요. 근데 이 기자분이 예전부터 이제 북한 관련해서 이제 기사도 쓰고 하다 보니까 우연히 이제 김정남을 보게 돼서 신원을 확인하기 위해서 김정남 맞습니까?
예.
라고 물어보니까 김정남이 순순히 아, 맞습니다 라고 인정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뒤에 이 둘의 인연은 계속 이어지는데요.
네.
김정남이가 오히려 먼저 이메일을 보내서 고미요지 기자에게 이런저런 이야기를 했고요. 그 뒤로 수차례 한 150회 정도 서로 이메일을 주고받으면서 많은 것들을 취재하게 됐다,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렇군요. 자, 그러면 저 오른쪽에 김정남과 왼쪽에 고미요지 기자, 자, 둘 간에 어떤 이야기를 나눴을지 정말로 좀 궁금해집니다. 저희가 첫 번째 그 육성을 한번 준비했습니다. 들어볼까요?
일본 정부는 공개했지 않습니까? 정당성 생각이 없습니까?
그때로서는 또 일본 정부도 그렇게 할 수밖에 없지 않았겠습니까? 어쨌든 그때 저 일본 그 관계 당국자들은 그래도 이제 원로와 차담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 줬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저게 그 일본의 밀입국 사태가 터진 뒤에 일본 정부의 입장을 이제 이해한다라고 또 밝혔던 건데, 근데 한 가지 눈에 띄는 게 그 북한의 로열 패밀리인데도 서울말씨를 써요.
네. 맞습니다. <laughs> 지금 뭐 말하는 것뿐만 아니라요. 사실 고미요지 기자하고 김정남 씨하고 오간 150통의 메일을 가지고 이제 책을 냈거든요.
그래요? 예.
한국어판으로 안녕하십니까 김정남입니다. 이런 책이 있는데 제가 이제 고미요지 부탁을 받고 그 책의 감수를 맡았었어요. 그 당시에.
그렇군요. 예.
그래서 그 메일 내용을 다 봤는데 일단 말투도 그렇지만 사용하는 어휘, 아까 보면 뭐 당국자들이라든가 이런 말을 많이 쓰지 않습니까?
네.
그런 용어들을 쓰는 게 기본적으로 김정남도 9살 때부터 해외에서 유학을 했어요. 그러니까 김정은과 그 고용희 소생들은 베른의 국제학교에 다녔고 김정남은 이제 제네바에서 그 유학을 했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우리 남쪽 문화, 한국 문화에 더 접하는 기회가 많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해외 외국어도 많이 쓰고, 그리고 김정남 씨가 뭐 그래서도 밝히고 있지만 자기는 북한 사람이라고 여기 뭐 배지 달고 다니고 이러는 거, 그리고 북한 말투로 사람들이 자기가 북한 출신이라는 걸 알아보는 게 창피했다는 거예요.
아. 예. 아, 그래요?
거기에다가 이제 닭발도 좋아하고 뭐 소주도 좋아하고 삼겹살도 좋아하고 한국 음식을 즐긴다. 그리고 일본의 뭐 아카사카니 이런데 유흥가에 가서 그 한국인 술집 주인이 있는 데 가가지고도 뭐 즐겼다 이런 얘기를 할 정도로 한국 문화에 아주 친숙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런데 우리 태영호 의원님이 평양에서 직접 김정남을 만난 적이 있으시다고요?
예, 저는 뭐 대단히 많이 만났는데 뭐 직접 만나서 같이 앉아서 얘기했거나 술 마신 적은 아니고 북한의 고려 호텔이라는 게 있습니다.
예. 네.
고려 호텔에 제가 스웨덴에서 근무하다가 2000년 7월 달에 이제 북한에 들어갔거든요. 들어가서 이제 북한에서는 주요 행사를 고려 호텔에서 많이 합니다. 저녁에 행사하려고 고려 호텔에 나가보면 지금처럼 저렇게 김정남이가 뚱뚱하지도 않았어요. 저렇게 몸도 이제 살도 많지 않은 젊은 친구가 216888 메르세데스 벤츠, 마하우 벤츠를 몰고 고려호텔 딱 정문, 다른 데도 주차를 안 시키고 정문에 주차를 하고 들어갑니다.
네. 그게 뭐죠? 네.
들어가면 김정남이 나타나면 이제 고려호텔 간부들이 나와서 깍듯이 폴더 인사하고 혼자서 본인이 걸어서 어디로 올라가는가 하면 제일 고려호텔 N 우측에 북한에서는 해전식당이라고 합니다.
네.
거기에 이제 올라가요. 올라가면 경호원들이 이제 따라오죠.
예.
따라 올라가서 이제 거기서 술을 마시고 그러면 옆에서 우리 외국인들은 우리 외교관들끼리 모여서 이제 행사를 하는데 저 한 10m, 5m 정도에서 혼자 술을 마시거든요. 그러면 누굴까? 그래서 제일 처음엔 이제 제가 눈여겨 이렇게 보기 시작했는데 간부들이 이제 툭툭 치면서 얼굴을 돌리지 말라.
쳐다보지 마라.
절대 쳐다보지 말라. 이렇게 왜요? 하니까 자제분이다. 절대 쳐다보지 말라. 근데 그 다음부터 이제 아, 자제분이구나. 그래 자주 봤는데 혼자서 외롭게 혼자 술 마세요. 경호원들도 같이 안 마십니다.
그래요?
왜냐? 북한에는 아이 때부터 이 강의에 혁명의 격가지론이라는 걸 배워줍니다.
네.
로열 패밀리 근처에 가지 말라는 겁니다. 이거는. 왜냐하면 후계자로 되면 기본가지가 되는 거고 후계자로 책정 못 되면 구승화부터는 격가지인데 격가지 옆에 다가가면 같이 처벌받습니다. 그래서 다 거리를 두고 그때는 후계자가 될지 안 될지도 모른 채.
네.
그다음에 이제 거기서 술을 좀 마시다가 이제 카라오케 북한에서 우리는 뭐 북한에서는 카라오케 거기 가서 이제 노래를 부르거든요. 그런데 북한 사람들은 누구도 같이 술을 안 마셔주니까 누구하고 술을 마시겠습니까? 외국인들하고 술을 마시는 겁니다.
그렇군요.
김정남이가 프랑스어를 대단히 잘해요.
예.
딱 프랑스 사람처럼 프랑스어를 하니 북한의 외국인들이 하도 신기해서 아, 김일성 배지를 단 사람이 고급 양주를 마시고 마음대로 외국인들하고 춤을 추고 노래하고 하니 외국인들하고 매일 술 마시고 저녁이면 경호원들이 차에 싣고 들어가고 이런 김정남을 계속 보았습니다.
네. 그렇군요.
자, 어떻게 보면 좀 외로운 생활을 좀 했다라고도 보여지기도 하고요.
네.
이렇게 그러면 김정남이 인터뷰를 한 거예요. 근데 인터뷰를 한 거 잠깐 보여드리면 호텔방 같은 좀 은밀한 장소에서 이루어지거든요. 이건 또 왜 그렇다고 보세요?
글쎄요, 어떤 때는 김정남이가 아마 그 신변의 위협을 느껴서 은밀한 호텔 방 같은 데서 하고, 또 어떤 때 보면 마카오에 있을 때 거기에 있는 이제 카지노장을 호텔, 네, 마카오에 있는 카지노장을 자주 갑니다.
아, 지금 호텔 로비군요. 제가 방인 줄 알았는데 이게 로비네요. 지금 보니까. 예.
제가 왜 이걸 알게 되는가 하면 저하고 가까운 친구가 마카오에서 이제 북한 무역 대표로 일했습니다. 일했는데 이 친구가 저한테다 이야기하는 게 계속 카지노장에 가서 돈을 떼운대요. 떼우면 무역 대표 보고 돈을 좀 달라고 계속 요구하는데, 아니 김정일의 아들이 돈을 달라는데 안 줄 수가 있습니까? 그러면 이제 조금씩 돈을 보태주면 또 가서 탕진하고 그러면서 하소연하더라고.
네. 예.
야, 저 카지노 자금 대느라고 자기 뽕, 북한 말로 뽕이 빠진다고 하는데 뽕이 빠져 죽겠다.
네.
그래서 내가 그랬죠. 야, 그러다가 이제 김정남이가 후계자가 되면 너 완전히 뭐 한자리 하는 거 아니냐 이랬는데 결국은 김정남은 날아가고 그 친구는 처형됐죠.